자, 안녕하십니까. 강남N플러스 수학과 김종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구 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십구 번 문제 봅시다. 십구 번 문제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사이고 중심이 오인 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내접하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으니까 그림을 그리면 자, 이렇게 정사각형이 되겠네요. 그죠? 여러분들 중심이 오니까 여기에 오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요, 이, 요 길이가 여러분들 반지름이 될 테니까 우리는 여기 한 변의 길이도 구하는 거는 문제 없네. 자, 그런데 다음과 같이 여기가 A, 요 B, C, D가 있습니다. 주어진 조건에서 이 점이 어디냐면 A하고 여러분들 B의 중간에 요 점에 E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죠. B하고 C 사이에 자, 움직이지 못하는 점 F가 또 있네요. 그치? 그리고 이제 원 위를 막 움직이는 동점 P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당연히 P의 위치에 따라서 여러분 다음 조건을 만족하고 만족하지 않고 하겠네요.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보기에 나와 있는 일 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일 번 봅시다. 자, 기역을 보면은 자, 벡터 피에이가 있죠. 그림을 보면 피에이는 요거겠네. 이렇게 된 점이 바로 피에이겠죠. 그죠? 그리고 요 녀석이랑 내적 씨에이를 합시다. 씨에이는 요거겠네요. 이렇게 된 녀석이죠. 자, 여러분 요 두 개를 내적한 값은 항상 일정하다. 자, 그럼 일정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지 일정하죠? 내적이 일정하려면? 자, 내적은 여러분들 피에이에다가 자, 씨에이를 여러분 곱하고 중간에 코사인 세타를 곱해야지 되는데 이게 항상 일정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의 곱이 항상 일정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곱하기가 되는 각도가 항상 일정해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얘하고 얘 값이 다르더라도 곱한 값이 항상 일정하면 됩니다. 가장 여러분 일정하기에 좋은 값은 뭘까요? 그림에서 봤더니 P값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 있으면 피에이하고 이번엔 여러분들 씨에이는 이 점은 변하지 않아요. 이 녀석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 길이가 막 변해요. 이건 변하죠, 이거는. 세타 값도 당연히 뭐야? 변하겠죠, 얘도. 그럼 얘가 일정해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얘하고 얘하고 곱한 게 항상 일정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일정하다는 보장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이 문제가 만약에 일정하려면 어떻게 돼야지 일정할 수 있을까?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얘가 아니라 얘를 뜻해야죠. 왜냐면 얘가 원주각으로 항상 직각이거든요. 만약에 얘를 물어본 게 아니고 문제가 피에이 내비두고 그 다음에 얼마냐면 피씨를 물어봤다고 한다면 이 녀석은 항상 각도 코사인 세타가 얼마야? 구십 도니까 답이 얼마 되는 거야? 얘는 영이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얘는 항상 영으로 일정할 거 아니야, 설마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아니고 얘가 맞는 거죠. 얘가 일정한 거지, 얘가. 그러니까 얘가 일정하다는 건 틀리겠네. 그래서 여러분들 기역은 틀렸죠. 맞아요? 그럼 니은을 보도록 합시다. 니은. 자, 니은을 보면은 선분 여러분들 E하고 F를 이렇게 연결하세요. 그럼 선분이 생기겠네. 당연히 이 길이는 A하고 C하고 하고 평행하면서 여러분들 길이가 얼마야? 절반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 삼 대 일로 내분한대. 삼 대 일로 내분하면 이렇게 내분이 되겠죠. 이렇게 사 등분 해갖고 어디에 가깝냐면 이쪽 F 쪽에 가까운 요 점을 우리는 뭐라고 정의를 하겠는데 Q라고 정의를 하지. 여러분 그럼 Q는 동점인가 아니면은 정점인가? Q도 당연히 뭐야? 정점이겠죠. 정점. 그치? 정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Q라고 했을 때 문제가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두 개를 여러분 더한 녀석의 절대값을 붙인 거지. 자, 여기 피이 더하기 얼마나 되죠, 여러분들? 세 배의 피에프죠, 여기에 피에프. 요 녀석이 얼마냐면 네 배의 여러분들 피큐 한 거랑 똑같냐 이런 얘기죠. 선생님이 전에도 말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벡터의 덧셈, 더하기는 더하기는 여러분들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요? 여러 가지 의미를 갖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야? 분점관계의 의미를 선생님이 간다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야? 여기 일하고 여기에 사, 삼이 있으니까 요 녀석의 뭐야? 얘가 일 더하기 삼 하면 얘가 의미하는 게 이하고 F를 삼 대 일로 내분한 내분점을 뜻하는 거야. 그죠? 근데 그 내분점이 바로 뭐야? 바로 뭐지 얘들아? 여기 삼 대 일로 내분한 이 내분점이 바로 뭐라고? Q라고 선생님 말하는 Q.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지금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는 거야, 선생님 말은. 그치? 여러분 근데 여기 일 더하기 삼을 막 해주면 안 되죠? 똑같이 여기 일 더하기 삼을 여기 똑같이 일 더하기 삼 해줘야겠네요. 약분하니까 결국 뭐 되는 거야? 아, 얘가, 얘가 결국 피큐를 뜻하는 거냐 이런 얘기죠. 맞아요? 근데 여러분 아까 전에 얘가 뜻하는 점이 얘가 Q를 뜻하는 거니까 선생님 말은 이렇게 연결한 피큐를 뜻하겠네요. 얘가 얘를 똑같은 거네, 선생님 말은. 그러니까 여러분 니은은 맞죠? 자, 마지막 디귿 보도록 합시다. 자, 디귿을 보면 여러분들 뭐냐면 문제에서 아까 전에 구한 녀석 있죠? 여러분들 그지? 아까 니은하고 보세요. 값이 똑같잖아요. 요 녀석이 얼마냐면 니은에 따라서 네 배의 피큐 벡터가 맞는데, 그죠? 요 녀석의 최대값을 구하면 이 값이 십육 더하기 얼마인데 얘들아? 여기 사 루트 오가 맞냐? 이렇게 물어보면 문제입니다.
그치 얘들아? 자, 요 녀석의 값을 물어본 겁니다. 선생님 말은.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거를 사로 묶으세요. 그럼 이거 사 더하기 얼마니? 루트 오잖아. 한마디로 말하면 피큐의 길이의 최대값이 얼마가 됐는데 사 더하기 루트 오가 맞냐? 이렇게 물어본 문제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이 점은 P점이 막 이렇게 움직이는 점입니다. 이 길이가 가장 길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지나야지 가장 길어지죠? 여기는 중심을 지나야지 가장 길어지죠, 선생님 말은. 근데 원에서 아까 반지름이 얼마나 그랬어? 반지름이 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녀석이 사네, 사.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문제에서 요 녀석의 길이가 얼마야? 루트 오가 맞는지만 확인해 보면 우리가 되겠네요. 그죠? 자, 루트 오가 맞는지 확인해 보려면 다음과 같이 해야 되겠네. 얘를 여러분 이렇게 일자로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 일자로 연결했더니 또 사각형이 만들어지네요.
네.
그죠, 얘들아? 그럼 여러분들 여기 길이가 나오겠네. 그렇지 않나요? 그죠? 요 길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야? 요 길이가 나오겠네. 이 두 개의 길이를 가지고 우리 뭘 구해야 되는 거야? 저 녀석이 루트 오가 맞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럼 당연히 이건 뭐야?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값을 구해야겠네.
네.
선생님 이해할 수 있죠? 그럼 여러분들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아까 얼마라고 했냐면 요 길이가 반지름이라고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네.
여러분 요 녀석이 반지름의 길이잖아, 선생님 말은.
네.
이해하겠어요, 선생님 말? 그러니까 요 길이는 당연히 얼마야? 이가 맞죠?
네.
왜냐면 반지름의 길이의 절반이니까 이가 맞잖아, 선생님 말은. 근데 여러분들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은 거 아니야? 그 길이의 또 절반이니까 요 길이 얼마야?
맞아요.
일이 맞죠? 그러니까 루트 오가 맞네, 선생님 말은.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답이 뭐야? 디귿도 맞는 거죠, 선생님 말은. 이해 잘 되죠? 선생님 겹쳐 그려서 이해가 안 되지 않죠? 오케이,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그 다음 이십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 이십 번. 잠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십 번 문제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볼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의 조건하고 나의 조건을 만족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해라 이러는 겁니다. 맞지, 선생님들? 자, 여러분 일단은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그림부터 먼저 보고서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 조건에 써 있는 그림을 봤더니 그림이 다음과 같이 그려졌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됐다가 다시 떨어져 다시 이렇게 올라가네. 맞죠? 주어진 여러분들 요 녀석 값이 일이고 여기가 영이죠. 자, 우리 요 넓이를 우리는 지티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y는 equal 이게 에프엑스고요, 여러분들. 맞죠? 여기 x가 t 값인 거죠.
맞아? 여러분 그런데 아까 가, 나를 봤더니 전부 다 에프엑스에 대한 여러분들 뭐야? 조건이죠. 그리고 문제를 봤더니 문제는 누굴 물어보고 있어요? 지이하고 그럼 지이하고 지삼을 곱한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데 키포인트는 바로 뭘까요? 내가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밝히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 그죠? 그죠? 여러분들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요 녀석이 뜻하는 게 바로 뭐야? 자, 주어진 조건에서 가의 조건을 보세요. x가 일보다 더 크다고 했을 때 에프엑스는 여러분들 항상 영보다 더 크다는 얘기죠. 영보다 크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 사이에 넓이를 구할 때 정적분을 그냥 쓰면 그게 그냥 넓이가 된다는 뜻이에요. 선생님 말은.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G, T의 의미는 integral 뭐부터 뭐까지? 일부터 T까지죠. 일부터 T까지의 바로 이게 F 여러분들 X, 디엑스를 해주면 이게 바로 그냥 지티가 된다는 말이야. 그지 얘들아? 맞죠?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일까요? 요거를 여러분 양변을 똑같이 여기에 일하고 t가 들어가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 그지? 그거에 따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값이 있죠. 뭘 알 수 있나? 두 가지 알 수 있는데 하나는 뭐야? G의 일 값은 영이다. 저기다 일 넣으면 아래 끝 위 끝이 똑같으니까 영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안타깝게 안 물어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뭔데? 두 번째는 뭔데? 얘를 누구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그치 얘들아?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 값이 바로 뭐가 된다? F에 t가 쏙 들어가 있는 t 값이 된다. 요거 두 가지 알 수 있다는 거지, 말이야. 이해하세요? 근데 문제에서 아까 선생님 말했잖아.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는 건 위에 게 아니고 밑에 거니까 당연히 얘가 더 중요하겠네요. 선생님 말이야. 문제 풀 때. 그죠? 자, 여러분들 그 녀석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한번 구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주어진 조건이 또 있죠? 그죠? 맞아요? 선생님 요거를 좀 지울게. 이제 요 그림은 이제 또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 자, 그러면 문제에서 integral 이부터 삼까지 여기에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여러분들 지엑스 전체 얼마야? 제곱에 디엑스가 들어갔네요. 요 값이 얼마냐면 삼분의 여러분들 십구가 나왔다는 얘기죠.
맞나요? 오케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떤 거는 에프엑스가 들어갔고 어떤 건 지엑스가 들어갔잖아. 결국 누구로 표현해야 된다고? 결국 누구로 표현해야 된다고 얘들아? 결국은 당연히 G로, 지엑스로 표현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얼마라는 거야? 여기 주어진, 주어진 조건에 따르면 얘가 얼마야 바로? G prime 이게 얼마야? X라는 얘기죠, 선생님 말이. G prime X. 괜찮으세요, 선생님 말 이해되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는 요 녀석 값이 적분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네. 그죠? 요거 얼마야? 요거 얼마를 여러분 미분한 값이 여기 되는 거야? 삼분의 일에 지엑스 전체를 몇 승 얘들아? 세제곱. 요거를 여러분들 미분한 게 바로 위에 써있는 G prime X의 지엑스 전체 제곱이라는 거지. 이해할 수 있죠? 맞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값이 이거네요. 그죠, 얘들아? 요 녀석에서 이하고 이제 삼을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 값이 바로 삼분의 십구다. 요것만 이제 풀면 우리가 다 구할 수 있겠네요. 맞죠, 얘들아? 가능합니다. 이해할 수 있죠, 선생님 말? 오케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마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요거 삼 집어넣고 그 다음 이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얼마 될까, 얘들아? 삼분의 이거는 지엑스 전체에 이제 여기서 삼 집어넣은 거죠. 삼. 삼 승. 마이너스 얼마야? G의 이의 여러분들 값에 삼 승. 요거 계산할 수 있겠네. 요게 바로 삼분의 십구라는 식인 거지. 이해할 수 있지? 근데 우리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게 하나 있죠. 뭘 사용 안 했어? 아직 나를 사용 안 했습니다. 그지 얘들아? 아직 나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를 이제 이용, 나하고 이제 요 녀석을 이용해서 값을 구해내라는 거네. 그죠? 자, 이것도 지울게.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주어진 또 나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나는 얼마냐면 integral 이부터 삼까지 여러분 여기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했대요. 맞죠, 얘들아? 요 값이 얼마 나왔다는 거야? 일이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이렇게 구하지 말고 이렇게 구해도 되잖아. 얘는 얼마야? integral 이게 일부터 시작해서 누구까지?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서 누굴 빼고 구하는 건데 얘들아? 일에서 이에 바로 지엑스 디엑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선생님 말은. 아, 이게 아니죠. 에프엑스죠. 에프엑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즉 다시 말하면 얼마냐면 그림 이렇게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인데 얘들아. 요 넓이가 지금 정적분의 의미를 갖고 있잖아. 선생님이 이걸 이렇게 구하지 않고 얼마? 일부터 시작해서 삼까지 이렇게 구하세요. 일단 이만큼 구했어. 맞아요? 거기서 누굴 빼요? 요만큼을 빼도 여러분 똑같지 않겠냐는 거야, 선생님 말은.
가능하겠죠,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이해되세요, 얘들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말은. 가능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얼마 되는 건데? 그럼 요 녀석을 구하면 바로 얼마 되는 거야? 그럼 빨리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얼마야? 여러분, 요 녀석을 적분한 값이 얼마였어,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얼마였어? 지엑스였잖아. 그러니까 이건 얼마야? 지 삼에서 지 일을 뺀 거고. 맞죠, 얘들아? 다시 이건 얼마 되는데, 이번에는? 지 이에서 뭘 빼? 지 일을 뺀 거잖아, 설마 이렇게. 얘랑 얘랑 지워지겠네. 그러니까 G 얼마야? 삼 마이너스 지 이가 바로 여러분들 얼마라는 거야? 문제에서 주어진 얼마야? 일이란 얘기지. 그럼 여러분들 요 녀석하고 어, 요거 전부 다 빼기하고 여러분들 뭐로 바꿀 수 있어? 곱하기로 바꿀 수 있네요. 그죠? 그럼 곱이 이제 뭐야? 나올 수 있다는 거지. 가능하죠, 여러분들? 요거 바꾸면 얼마지? 그럼 요거 바꾸면 얼마지? 어차피 여러분 이거 필요 없잖아. 삼은 필요 없고 이 값이 결국 뭔데? 십구가 된다는 거잖아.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나, 이거는? 지 삼 마이너스 지 이 전체 몇 승에서? 삼 승에서 다시 빼기 G 얼마야, 얘들아? 지 삼, 그렇죠. 지 이에 다시 지 삼 마이너스 지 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근데 얘가 얼마래? 일이래잖아, 얘들아. 얘가 일이야, 일. 요것도 일입니다. 그죠? 근데 이게 아까 십구가 나왔으니까 이거 넘겨서 요거로 나누면 되겠네. 그러면 이게 십팔 나오니까 여러분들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십팔 나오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답이? 육이 정답이겠네요, 선생님. 이해할 수 있죠, 선생님? 자, 여기까지만 녹화할 거예요. 아, 됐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어. 어.